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and
리틀 토마토.
리틀 토마토 왜 그렇게 슬퍼하고 있어요?
딸기를 못 먹잖아요.
예, 저번에 여기 화분에 옮겨 심은 달콤이, 새콤이, 고소미가 모두 사망을 했네요.
근데 왜 제가 제일 크죠?
원래 제일 컸어. 새콤이가 제일 컸는데 뭐가 잘못됐는지, 햇빛을 많이 못 받은지, 물을 많이 줘서 그런지. 토마토는 그렇게 잘 자라서 열매가 맺히는데 이거는 딸기는 진짜 키우기 힘드네. 완전 진짜, 진짜 딸기는 망했어. <laughs> 실망하지 말고 다음에 한번 모종을 사서 한번 딸기 여는 걸 한번 봅시다.
저기 벌레가 있어요.
아시겠죠? 맞아요. 벌레도 많이 자라고.
벌레 잡아볼까요?
어디 벌레 있어요?
잡았다.
잡았어? 손 보자.
어디지?
도망갔어?
아니, 저기 잡았는데 저기 땅속으로 떨어졌어.
벌레가 엄청 많이 생기네 진짜. 우리가 많이 키워서 그럴 수도 있겠다. 이렇게 한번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한 4개월, 5개월 정도 키웠는데 많이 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죽어버렸네요. 다음에 딸기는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합시다. 아쉽지만 딸기 공짜로 먹기 프로젝트는 중간에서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, 손, <laughs> 슬프지만 손, 손. 울지 말고 토마토. <laughs> 진짜 우는 거야?
아니?
가짜로 운 거야? 네, 손 주세요. 네, 안녕히 계시고요. 실패했지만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
좋아요. 여기서 왜 좋아요를 눌러요?
좋아요. 영상이 슬펐지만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구독.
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
끝.